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오늘 대림절 두 번째 주일에 우리 출애굽기 40장 말씀 통해서 우리 대림절을 어떻게 준비하고 또 맞이하나 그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암살이라는 영화 기억하시나요? 거기에 보면은 그 이정재 씨가 염석진이라는 역할로 나옵니다. 그 나중에 왜 동료들을 이렇게 배반하고 그런 일을 했는가라는 질문에 했던 유명한 대사가 있죠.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몰랐으니까. 해방이 될 줄 몰랐으니까. 아니면 이렇게 했겠느냐. 그게 대사였어요. 여러분, 우리가 일제시대를 되돌아보면 대부분 사람들이 그랬을 것 같아요. 해방이 오리라 생각하지 않아서. 그래서 대부분 그렇게 살지 않았을까. 그 다음 또 어떤 사람들이 있을까요? 해방이 오기를 기대하고 오겠지라고 하지만 그냥 막연히 오겠지라고 했던 사람들이 있겠죠. 그리고 또 어떤 부류가 있냐면은 정말 해방이 올 거라고 믿고 또 아니 해방을 위해서 뭔가를 했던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멀리서 찾지 마시고 대표적으로 우리 교회 바로 밑에 효창공원이 있는데 효창공원에 가면 순교 열사 묘지도 있습니다. 근데 그 옆에 또 뭐가 있죠? 백범 김구 기념관이 있습니다. 여러분, 김구 선생님 참 대단한 게 뭐냐면 독립과 해방을 위해서 뭘 했지만 그분의 한 행적이나 글을 보면은 그분은 거기서 한 발 더 나가 있었어요. 해방이 될 거라는 확신에 해방이 된 이후에 우리 어떻게 살까? 그걸 생각했던 분이 김구 선생님이에요. 해방이 된 이후에 그럼 우리나라는 누가 지킬까? 그 해방이 됐을 때 우리가 주권을 가진 국가로서 우리 군대가 함께 들어가야 주권을 누릴 텐데 해서 광복군을 다시 편성을 했죠. 그 이후에 어떻게 나라를 다스릴까 하다가 당시 임시정부 외무부장이었던 조소앙 선생이 말했던 삼균주의를 받아들여서 그래, 우리 선거를 통해 나라를 세우고 교육을 통해 나라를 발전시키자라는 제도도 만들었어요. 무엇보다 백범일지에 보면은 그분은 이런 나라를 꿈꿨어요. 내가 원하는 나라는 남을 침략하지 않고 문화로 세계에 공헌하는 나라다. 세월이 흘러서 요즘 보면 정말 우리나라 문화가 정말 전 세계 유행인 이 시대가 왔습니다. 이 선교사님들 얘기 들어보면요, 그러면서 너무 좋다고 그래요. 한국어, 한국 음식, 한국자 들어가면은 너무 호의적이라 그러면서 선교사님들이 참 도움이 된다는데, 여러분 어쨌든 이분은 어때요? 해방을 꿈꿨을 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 정말 해방이 되면 어떻게 살까를 고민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해방은 절대 오지 않아 이렇게 생각을 가진 사람은 염석진 씨처럼 사는 거고요. 해방은 반드시 올 텐데 그럼 우리 어떻게 그때 살아갈까라고 꿈을 꾸면 김구 선생님 가는 거예요. 제가 대림절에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린 대림절을 어떻게 기다리고 있을까? 아, 하나님이 무슨 사람이 되어 오셨어. 죽은 사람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고 다시 어떻게 와? 여러분, 여기에 그런 생각하시는 분은 없겠죠. 세상엔 있어도. 그럼 우리는 그 다음 두 가지가 남았어요. 그냥 12월이 되면 그냥 성탄이 다가오고 때가 되면 그냥 대림절이라고 하니까 뭔가 그냥 마음은 즐겁고 그냥 그런가 보다라고 보낼 수 있고요. 또 하나, 정말 주님이 다시 오실 텐데 그럼 나는 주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설까를 생각하는 사람이 있겠죠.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이 대림절을 보내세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주님이 다시 오심을 믿고 내가 그 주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비춰줄까를 생각하면 이 대림절 우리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거기서 결정이 돼요. 그냥 막연하게 대림절인가 보다 하는 거하고 정말 주님 오셨을 때 내가 어떤 모습으로 설까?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습을 바꿔놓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주님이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이 대림절 어떻게 보내야 될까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제일 먼저 말씀 위의 터전에서 우리의 장막을 세우는 게 필요하고, 오늘 두 번째 바라볼 건 그 장막에 주님이 실제로 임재하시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걸 보려고 해요. 우리가 9절과 10절 말씀을 읽었지만 사실 16절까지 그 내용이 이어집니다. 여러분, 9절과 10절에서 반복되는 단어가 뭡니까? 거룩입니다. 거룩하게 하리라 하라. 그것이 거룩하리라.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여러분 13절에도 보면 아론에게 거룩한 옷을 입히고 그에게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여기서 강조하는 건 거룩이에요. 근데 이거 너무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귀한 손님이 오면 우리 집도 정리하잖아요. 거룩하신 하나님을 모시려면 집이 어떻게 됩니까? 깨끗하다 못해 거룩해야죠. 레위기 19장 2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도 거룩하라 이렇게 명령하시거든요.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이 장막에 오셔서 머물겠다고 하세요. 그러면 이 장막도 당연히 거룩해야 됩니다. 너무나도 당연하지만 중요한 원리예요.
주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려면은 어때요? 우리도 거룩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9절과 10절을 말합니다. 관유를 가져다가, 즉 기름이에요. 하나님을 위해서 쓰는 거룩한 기름을 가져다가 어떻게 해요? 성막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에 바르라 그랬어요. 그 다음 10절에는 어때요? 그 성막 밖에 있는 번제단과 모든 기구에 그 기름을 바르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아까 우리가 봤던 13절에 보면 어때요? 아론에게 기름을 부으라 그랬어요. 여러분, 사실 히브리어 원어로 보면요, 한 단어예요. 그런데 번역할 때 물건에다 쓸 때는 바르라 그랬고요, 사람에게 쓸 때는 부으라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히브리 원어는 원래 하나입니다. 중요한 건 뭐예요? 기름을 바르고 사람에게 부어서 그 사람이 하나님의 것임을 표시하고 구별된 것임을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제사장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도 기름을 부었고 물건에도 기름을 발랐어요. 세월이 흘러서 여러분, 왕을 세울 때도 어떻게 합니까? 왕에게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름을 붓는다라는 건 하나님의 것이다, 하나님의 소유다, 하나님이 구별했다라는 표시예요. 신약시대에 오면 어떨까요, 여러분? 기름을 실제로 붓진 않지만 어디서 그 의미를 찾습니까? 성령님 안에서 그 의미를 찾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표현을 지금도 쓰죠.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라는 표현을 쓰는 겁니다. 성령이 오시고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충만한 걸 우리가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라고 표현하는 이유는 구약시대 기름을 붓다면 기름은 붓지 않지만 이젠 무엇이 그 역할을 해요? 성령님이 오셔서 하나님이 구별하시던 그 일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세례받고 올라오실 때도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했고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있는 제자들에게도 성령이 임했습니다. 모든 건 성령으로 더 왔어요. 여러분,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기름을 바른다고 해서요, 기름이 거룩하게 만드는 것도 아닙니다. 아론이 기름을 바른다고 해서 아론이 거룩하게 만드는 것도 아니에요. 기름을 바르면 그것을 거룩하게 만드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 오늘 저와 여러분을 또한 거룩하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러분, 성령 우리가 충만하고 거룩한 사람이라 하면은 나는 별다른 게 없는데 이런 생각을 해요. 때로 전에 말씀드렸죠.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주라 그리스도라 시인할 수 없다고. 그럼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주라고 그리스도라고 고백한다면 이미 저와 여러분 안에 누가 와 계세요? 성령님이 와 계신 거고, 그럼 저와 여러분은 성령의 사람이고 거룩한 사람이 된 거예요. 거룩하게 되는 건 우리 힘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제가 얼마 전에 책을 한 권 보게 됐는데 책을 쓰신 분은 미국에 있는 루터교 목사님이에요. 기독교 가정에 태어나서 신앙생활 하다가 청년 시절 교회를 떠났어요. 술과 마약에 중독이 됐는데 친구의 도움으로 다시 신앙을 회복했어요. 그리고 어느 날 한 친구가 자살하는 것을 보면서 목회의 길을 가기 시작했고, 자기처럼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을 위해서 공동체를 세워서 목회를 해요. 루터교 목사입니다. 근데 그분이 쓴 책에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우리를 하나님의 성인, 여기서 어른 성인이 아니라 거룩한 사람 성인이에요. 성인이 되게 하는 것은 성인다워지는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죄인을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성인이라는 호칭은 늘 부여되는 것이지 우리 쪽에서 얻어내는 게 아니다. 여러분, 성인, 거룩한 백성이라는 이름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지 우리 능력으로 얻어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책에 뭐라고 썼냐면은, 알고 보니 내가 여태 내가 알았던 모든 성인은 어쩌다가 성인이 되었다 그랬어요. 성인이 되겠다고 한 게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 하다 보니 하나님의 은혜 베풀어 성인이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 책 제목이 뭐냐면은 어쩌다 거룩하게. 제가 제목이 재밌어서 사서 봤어요. 거룩이란 책을 제가 몇 권 봤지만 책 제목이 어쩌다 거룩하게는 처음이라. 핵심이 그거예요. 거룩해지는 건 우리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다. 여러분, 그러니까 거룩하게 되고 거룩한 사람이 되는 거 여러분과 저도 어떻게 해요? 어쩌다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베푸시면. 그러니까 잘 생각해보면 여러분, 저 여러분이 할 일은 우리 능력으로 거룩하게 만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거룩하다 해주신 걸 어떻게 해요? 지키는 거예요. 우리가 할 일은 성령이 거룩하게 하신 것을 지키는 겁니다.
그걸 어떻게 지키느냐? 여러분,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출애굽기 40장 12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하세요. 아론과 그 아들들을 회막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그 다음 13절에 아론에게 거룩한 옷을 입히고 그에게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여 그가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럽니다. 그리고 나서 그 아들들도 불러서 옷을 입혀요. 그리고 15절에 또 뭐라고 하시냐면은 아버지에게 기름을 부음같이 그들에게도 부어서 그들이 내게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기름 부음을 받았은즉 대대로 영영이 제사장이 되리라 하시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세 가지를 보게 돼요. 첫째, 제일 먼저 물로 씻으라 그랬거든요. 제사장도 사람이기 때문에 실수가 있고 흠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떤 기구를 만들었죠? 번제단 옆에 물두멍을 만들어서 손발을 씻으라고 그랬어요. 저도 여러분도 성령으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성도가 되었지만 이 땅에 살다 보면 실수하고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 부여하신 거룩함을 지키려면은 그때마다 어떻게 돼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회개하면서 나올 수 있어야 돼요. 그걸 인정해야 돼요. 하나님, 제가 말씀에 비춰보니 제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회개하는 것. 그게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하게 세워주신 것을 지키는 첫 단계입니다. 그 다음 어떻게 합니까? 아론에게 거룩한 옷을 입혀주라고 그랬어요. 저와 여러분의 입을 옷은 무엇입니까? 사실 앞에서 우리 출애굽 볼 때 말씀드렸어요. 우리에게는 바울의 표현대로 그리스도의 옷을 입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의 옷을 입는다라는 건 내가 어떤 사람인가를 늘 기억하며 사는 거예요. 제복을 입는 순간 그 사람 뭐예요? 그 제복이 주는 의미를 알잖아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늘 기억하고 사는 것처럼 거룩한 옷을 입혀주면 아, 내가 제사장이구나라고 깨닫는 것이고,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옷을 입는 순간 내가 그리스도의 사람이구나, 내가 그렇게 살아야겠구나라고 다시 한번 결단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마음 먹지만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에겐 누가 필요합니까? 우리를 도우시는 보혜사 성령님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성막에 있는 기구의 기름을 바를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해요? 아론에게도 기름을 부어주셨고 아론의 아들들에게도 기름을 부어주셨어요.
그렇다면 저 여러분도 어디에 성령 안에 적셔져야 돼요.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에 충만하게 부어지고 함께 하셔야 우리가 신앙을 지키고 거룩함을 지키면서 사는 거지, 여러분 우리 힘만으로는 안 됩니다. 늘 말씀드리잖아요. 사람의 의지라는 거 대단한 것 같지만 정말 나약하고 볼짝없는 게 사람의 의지예요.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세워주신 그것을 잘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는 늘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마음이 필요하고, 나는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사람이다. 야, 내가 그 옷에 합당하게 살아야지, 이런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무엇보다 내 힘과 내 의지로 되는 게 아니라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함을 인정하면서 늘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삶에 충만히 임하시기를 기도해야 되는 것. 여러분, 그게 하나님이 세워주신 거룩함을 지키는 방법이에요. 여러분, 이 세 가지 중에 처음 들어보신 거 있나요? 네, 어려운 게 있습니까? 없습니다. 처음 들어본 신기한 것도 없고 어려운 것도 없어요. 근데 왜 안 될까요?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아, 좋은 말씀이다 하고 그냥 끝나서 그래요. 뭘 해야 됩니까 이제? 이 문을 나서서 그것을 실천해야 의미가 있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눈여겨볼 게 뭐냐면은 40장 16절에 보면 모세가 그같이 행하되 곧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더라. 여러분, 39장에서도 봤죠. 제일 많이 나온 게 뭐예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행했더라. 제일 많이 나왔어요. 여러분, 거룩함을 지키는 것도 뭐가 중요합니까? 실천이 중요한 거예요. 거룩해야지, 내가 이렇게 해야지 생각해서 되는 게 아니라 그렇게 생각하고 마음 먹고 정말 믿었다면 어떻게 해요? 실천해야죠. 그래서 제가 처음 말씀드린 거예요. 정말 주님이 다시 오신다고 믿는다면 실천해야죠. 실천을 안 한다면 뭐예요? 온다고 말은 하지만 사실은 절실함이 없고 진짜 안 믿는 걸 수 있는 거예요. 염석진처럼 해방이 올 리가 없다고 생각하면 우리 삶이 방종하게 되는 거고, 주님이 오시는 날이 반드시 온다면 우리는 이 말씀을 따라 실천해야 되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시편 24편 3절과 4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여호와의 산, 예루살렘, 예루살렘 중에서 시온산입니다. 그 산에 올라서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냐? 그 거룩한 곳은 성전이에요. 하나님이 계신 곳. 하나님이 계신 곳에 누가 서느냐 봤더니 손이 깨끗하고 마음이 청결한 자, 허탄한 데 마음을 두지 않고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사람. 여러분, 딱 네 가지 같지만 이건 우리에게 뭘 보여주냐면은 우리의 마음만이 아니라 뭐예요? 행동으로도 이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마음이 청결하면 되는 게 아니라 마음이 진짜 청결하면 뭘로 이어져야 돼요? 여러분, 손이 깨끗하다는 건 손 깨끗이 씻으라는 말이 아니겠죠? 뭡니까? 행동이 따라줘야 된다는 거예요. 마음을 허탄한 데 두지 않는다. 뜬구름 잡는 거, 허황된 거 꿈꾸지 않는 걸 넘어서 우상을 섬기지 않는 마음이에요. 여러분, 엉뚱한 데 망상에 빠져있지 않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제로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의 말이 진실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인은 뭘 우리에게 말하냐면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진심이라면 뭘로 이어져야 돼요? 눈에 보이는 행동으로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해 주신 이 거룩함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날마다 매일매일 삶 속에서 돌이켜 회개하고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산다라는 결단이 있어야 되고 내 힘으로 안 되게 돼 성령의 도움을 구하는 그 기도가 매일 우리 삶 속에 실천이 돼야 돼요. 그때 우리가 거룩함을 지킬 수 있고 그리고 여러분 어때요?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진짜 의미 있는 대림절을 보내게 되는 거죠. 거룩이라는 말이 나오면 참 다 부담스러워요. 왠지 나는 도달할 수 없을 것 같고 너무 거창한 주제 같아요. 제가 그래서 이 거룩이라는 주제를 어떻게 좀 설명을 할까 하다가 예전에 한번 드린 이야기가 다시 떠올랐어요. 그 미국 오하이오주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한 소년이 주차장에서 $20를 주웠습니다. 8살짜리 소년이었는데 아버지는 군인이었는데 전사했어요. 순직했어요. 그날도 이제 어머니와 함께 밥을 먹으러 갔다가 $20를 주운 거예요. 내가 야, 밥 먹고 나서 이 돈으로 게임기를 사야지, 장난감을 사야지 했는데 마침 그 식당에 군인 가족이 들어오더래요. 8살짜리 소년이 고민하다가 쪽지에 이렇게 썼어요. 군인 아저씨 안녕하세요. 우리 아빠도 군인이었어요. 지금은 천국에 계세요. 그리고는 오다가 주차장에서 $20를 주었어요. 아저씨 식사하시는데 선물로 드리고 싶어요. 군인 아저씨 노고에 감사드려요 해서 그 $20를 그 메모지와 함께 선물로 줬어요.
이 군인이 나중에 다른 곳에 인터뷰를 하다가 우연히 이 이야기를 했고요. 그 소식을 들은 사람들이 이 소년에게 엄청난 격려와 후원금을 보내줬습니다. 아버지의 그 뭐죠? 그 군 인식표, 군번을 달고서 대통령이 수여하는 상을 받기도 했어요. 여러분, 이야기를 다시 드린 이유가 뭐냐면요. 이 소년이 그렇게 20달러를 주고 가다가 한 일이 뭔가 봤더니 엄마에게 얘기를 했대요. 엄마, 오늘따라 아빠가 보고 싶다고. 그래서 그 아버지가 묻혀있는 국립묘지에 가서 겨울에 아버지 묘비를 꼭 끌어안고 있다가 갔다고 합니다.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여기에요. 곰곰이 생각하니까 이 아이는 어떤 마음으로 그 순간 결정을 했을까요? 내 아버지도 군인이었고 훌륭한 군인이었고 나는 누구의 아들이에요? 군인의 아들. 8살짜리지만 그 생각이 꽉 차 있으니까 그 식당에 군인의 가족이 딱 들어오니까 어떻게 생각하는 거예요? 아, 우리 아버지를 생각해서라도 내가 이 20달러를 장난감 살 게 아니라 저렇게 헌신하는 분을 위해서 내가 줘야겠구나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8살짜리 소년은 이걸 주면 내가 주목을 받고 유명인사가 되고 후원금이 더 오겠지라고 생각한 게 아니라 그냥 우리 아버지도 군인이었고 나도 군인의 아들인데 라는 마음 하나로 선행을 베풀었을 뿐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거룩이라는 걸 너무 거창한 일 하는 거나 어려운 걸로 생각하지 마시고 매일매일 삶의 자리에서 뭔가 선택하게 될 때 어떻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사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하는 게 맞을까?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고 뭔가 하나 결단하면 여러분과 제가 어느 순간 어떻게 돼 있어요? 그 거룩한 하나님 백성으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리에 서게 되는 거고, 그 하나님 우리에게 부여해 주신 거룩함을 잘 지키며 사는 뭐예요? 하나님의 귀한 자녀가 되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 거룩이라는 거 너무 어렵게 생각하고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매일매일 살아가는 자리에서 내가 그리스도인답게 사는 게 뭔가, 이 마음으로 살면 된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대림절 기간 동안 그런 마음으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서 있는 그 장소가 거룩해지고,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그 시간이 거룩해지고, 저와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들과의 모든 관계가 거룩해질 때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는 놀라운 축복이 이 대림절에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